인터뷰 하다가 동메달 소식 들었잖아.
아, 네, 맞아요.
단체전. 나는 보면서 좀 울컥했는데 뉴스 보면서 어때?
아, 네.
그때 기분 어땠는지.
아, 그때 이제 저희가 이제 승마에서 조금 다른 선수들이 좀 잘 결과가 안 좋았어가지고 아예 단체전을 못 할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막 레이저런 마지막 경기 뛰기 전에도 선생님들이 잡을 수 있다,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라, 막 이렇게 하면서 뛰었었는데 인터뷰 하는데 갑자기 단체 삼 등이래요 이래가지고 <gasps> 막 다들 진짜 막 와, 어떻게 이걸 삼 등 하지? 막 이런 마음도 있었고 또 이제 같이 다 같이 고생했는데 그래도 동메달이라도 셋이서 가져갈 수 있구나라는 생각에 이제 막 눈물 나면서 세희 언니랑 부둥켜 안고 울었어요. <laughs> 여자 동메달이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갑자기 이제 막 세희 언니랑 둘이 울고.
거의 기적과 같은 일이었네.
네, 맞아요. 진짜 원래는 진짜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라서.
그때 딱 뭐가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게 있었어. 그냥 기쁘다.
어, 네, 그 기쁘다 하면서 그날 하루 그냥 그 시합 떴던 게 저는 좀 스쳐 지나갔어요. 승마에서부터 막 이런 거랑. 아, 그리고 또 물론 같이 고생한 것들도 너무 생각나고.
그 눈물의 의미는 아, 고생했던 거에 대한 그런 기쁨의 어,
음, 보답을 좀 바-, 그래도 받고 갈 수 있구나 이런 눈물이었어요.
음.
음.
아, 이제 진아 선수 어, 했던 거를 이제 따라가면서 더 복- 베푸는 사람이 되고 근대오종 선수 되겠다 했는데 혹시 뭐 같은 생각인지 아니면 어, 아니면 할 말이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진아 선수한테는.
아, 어, 근데 저도 진짜 웅태 오빠랑 거의 같은 생각이거든요. 진아 오빠가 너무 막 주장으로서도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또 제 연장자인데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하고 막 되게 본보기가 되는 모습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뭔가 아직까지 진아 오빠가 없- 없는 대표팀이 좀 상상이 안 가긴 하는데 뭔가 앞으로도 진아 오빠가 여기가 아니더라도 뭔가 항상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그동안 진짜 고마웠고 저도 진짜 위로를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 진아 오빠 되게 따뜻한 사람이어가지고 막 제가 막 힘들어할 때면 막 와서 막 다독여주고 위로해주고 이런 적이 많았는데 이제는 없으니 조금 마음이 허전하고 좀 섭섭하긴 해요. 근데 진짜 진아 오빠 같은 사람은 진짜 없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진아 오빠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. <laughs>